임무가 시작. 닥거릴 시간은 없을 거다. 반갑다.
안녕하세요.
안녕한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 둔피 위도우의 모이라 메르시. 메이다 메이. 시그마님 빠져봐요. 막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오케이. 메이 빙벽 빠졌어요. 이제 곧 오겠지? 저희 좀 막아줄게 막아줄게. 저 좀 뒤로 가야 돼요. 이제 라인 방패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시그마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케이. 여기서 막을게요. 겐지 이 층에 이 층에 짤짤했나? 일 층인가?
아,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자리야 주방 자방 빠짐.
아, 아나컷.
오른쪽에 메이 있나? 불사장치 빠졌어요.
아, 겐지 뒤돌아요, 겐지. 형들 겐지 뒤돌아요, 이거.
메이 방벽 빠졌어요.
아닌가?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겐지 짤짤이나요 오른쪽에. 라인 캐야 되나? 아, 아 벽을 이렇게 쳤네.
싸가지 없는 새끼.
씨.
오, 잠깐만, 너. 아, 씨발.
그 라인 갈 때까지 좀 빠져주세요. 나이스 둔피.
어, 뭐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메이 메이 벽 빠졌어요.
잘해, 컷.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방에 있어요.
절 좀, 절 좀.
메이 오른쪽 방에 나갔어요.
필.
겐지 한방. 아, 뽕 받았다 이 새끼 이거.
어, 아, 뭐야. 아, 다 잡았어.
어, 웨커 나이스. 자리야 볼까요?
아, 뭐야, 뭐야.
자리야 보러 갈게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절 좀. Thank you.
오케이 여기까지.
아, 공부 달달하다.
모이라 궁이 빨리 차겠네요 저희. 메이 벽 빠짐. 겐지 튕기기 빠졌어요.
아, 공부
나이스 모이라. 힐 밴이다, 힐 밴이다. 시간 빠져요. 오케이, 막아줄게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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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무리했다. 씨. 왼쪽에 아나, 모이라니 아나 봐요. 어. 메이 벽 빠짐.
저 바티스트.
저희 둔피가 없거든요.
잘라가.
좀 사리면서 해야 돼요. 빠져요, 빠져, 빠져.
덜, 덜 좀.
막아줄게, 막아줄게.
덜 좀.
시그마 뒤, 라인 뒤로, 라인 뒤로 와요.
메르시님 덜 줘야 돼. 메르시님 덜 줘야 돼.
Heal ban, heal ban 많다.
아. 아, 이거 안 되네.
아씨, 미끄네. 저희 두 명, 두 명 없어요. 빠져야 돼.
아.
아, 메이 정말 괴롭네.
아, 나, 나 뒤에 겐지 계속 빠졌는데.
어, 둔피는 해줄 거 하고 있어요, 지금. 자리야, 자방 빠짐.
방벽 깼어요. 방벽 깼어.
시그마 한번 긁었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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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벽 빠졌어요. 각, 한번 가죠. 가시죠, 여러분. 아, 아,
야, 씨발, 그걸 밀어버리면. 나이스.
아, 망치 버렸네. 씨.
자리아필, 자리아필. 자리아딱필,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메시님, 저 따라와 줄 수 있어요? 준비 따라와 줄 수 있어요?
이거까지, 이거까지. 나이스.
둔피 좀 따라가주세요, 메르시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이제 아니고. 맥크리, 딜 좀 하세요, 딜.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계속 막아줄게요.
폭풍 등중. 근데,
아, 아, 씨.
아, 아? 뭐요?
방패 좀 빼야 돼요, 이제. 시그마 방패 좀 들으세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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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니, 최대한 땡길게요.
이거 힘들겠는데. 어, 궁 많이 썼다.
아, 시네발스. 아, 저 불사, 불사만.
어, 나이스. 이거, 이걸 먹었어, 먹었어. 자리야, 자리야 좀 봐주세요.
아, 좀, 아.
왜 볼 수 있나?
아니, 메이플, 메이플.
왜, 나이스! 아,
상대 방벽 없어요.
힐, 힐 밴 빠짐.
아, 미안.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메르시 와요.
어, 시그마 지렸다.
막아줄게요.
좀 더 칠래요?
그래서 시그마까지 잡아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아, 덮쳐질려나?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메이커, 메, 메, 메이커도 아닌가?
좋아. 빼요. 공 찼어요, 시그마.
나이스. 겐지 튕기 빠지고. 라인 망치 있어요. 망치가
아나님 저 아나, 아나가 없구나.
저 석양 땡길게요, 저. 저 석양 땡길게요.
아,
와, 이거, 저, 진짜만, 진짜만.
자방 빠 주방 빠지고.
나이스 둠피.
힐러 둘 다 없어, 힐러 둘 다 없어.
나이스! 다 했다, 이거.
옆에 밉시다. 겐지 어디 갔어? 겐지. 겐지 뒤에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음, 아들 아들. 어. 아니야, 지금 한참 하고 있어. 어, 어. 아빠 요거 금방 끝나니까 끝나고 얘기 전화할게. 어, 많이 탔어? 어, 질리게 탔어? 열 개 넘었어? 어, 많이 탔네. 본전 뽑았네. 뭐, 어, 잘 챙겨 먹고 있지? 아, 그래, 별일 없고? 아, 알았어요. 아, 이따 연락해.
시그마 가능하세요?
아, 저 라인은 시그마 못해요. 라인밖에 못해요.
라자예요.
이거 메이 때문에 탱 싸움이 좀 힘든데, 둠피가 그래도 뒤를 잘, 쳐- 잘 물어가지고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인시형.
파이팅.
어, 메르시 너무 좋고.
호그네요.
호리산가?
호리산가?
아니, 시, 시그마 호그예요.
호그, 호그 시그마네요. 시그마 호그.
인기 있어요.
둠피. 둠피 이 층에 있어요. 호그 그랩 있음. 호그 그랩 빠졌어요.
뭐야? 이
어우.
어, 저희 둔피, 둔피 잘렸어요.
새끼 어떻게 피면
야, 둠피 진짜 딱필, 딱필, 진짜 딱필.
주방 있어.
아, 미안해요.
와씨.
방백 줄라 했는데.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 근데 부조화, 씨.
아, 진짜 아까 다 찾아.
라인 왔어요?
어이구, 뭐야.
오른쪽, 왼쪽 둔피. 어, 우리 둔피, 우리 둔피 없다.
아, 아니.
좀 나가볼게요.
아, 통광. 나이스. 아, 까비.
아,
맥크리 컷.
나이스.
할만하냐?
아니요, 아니요. 지금 다시 한번 regroup 해야 돼요.
아, 내가 뺄게, 내가 뺄게, 내가 뺄게.
아, 그냥 시금할게요.
오케이.
아, 맥크리 있네. 뭐지, 내가? 아, 한조 할게, 한조.
저희, 예.
방벽 때릴게요, 그냥.
저희 두 명 잘렸네요.
아, 둠피 딱필.
아, 아, 한 명 잘렸다. 일 대일 교환인. 상대 야타 없어요.
둠피 아.
와, 진짜 이거, 와, 진짜 개필인데.
아니, 왜, 왜 이렇게 필인데 안 죽어, 자꾸. 아, 짜증나네. 아, 또 필을 할래. 나 진짜 이거.
가, 가, 가. 맥크리 통광 파지?
방벽 때리는 중, 방벽 때리는 중.
이거 라인 오면 바로 밀죠. 라인 왔어요.
방벽 때림, 상대. 야, 여기. 괜찮다, 여기 형들.
어,
어, 그래 빠짐.
아, 몰라, 멘탕
일단, 일단 화면.
필. 호그필.
어, 뭐야, 깜짝아.
오케이, 야타 컷. 망치 있어요.
궁 찼어요, 곧.
아이고, 아파라.
둔피, 둔피, 둔피. 이거 초월, 초월 빠지면 그, 맞돌진!
나이스, 라인.
나이스.
나이스.
빠세.
나이스, 나이스.
수고들 하셨어요.
히히.